안녕하세요, 월해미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쳐 떡볶이 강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예시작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얘보다는 얘에 가깝게 만들어줄 거예요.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시작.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토핑을 집어줄 핀셋 꼭 없어도 되고요. 일단 요게 필요해요. 그리고 섞을 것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 섞을 곳 OPP 봉투 준비해주시고요. 면봉, 혹시 모를 면봉 준비해주시고, 소스가 그릇 바깥쪽에 묻으면, 요런 데 묻으면 닦아줘야 되기 때문에 면봉도 준비해주시고요. 레진 준비해주시고요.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 물감 준비해주세요. 전 아크릴 물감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담을 그릇을 준비해줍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토핑은 미니어처 떡 토핑과 떡 토핑, 떡볶이 떡 토핑, 떡 토핑, <laughs> 그리고 오뎅 토핑, 그리고 계란 토핑을 준비해 주었는데 계란이 초창기 때 만든 거라 많이 망쳤어요. 그래서 올릴지 안 올릴지는 좀 즉흥적으로 결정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표현제 준비를 해주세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스부터 만들 거예요. 주제와 경화제를 1대1 비율로 짜주세요. 먼저 주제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는 그다지 국물이 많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국물을 많이 짜실 필요는 없어요. 레진을. 국물을 많이 짠데. 1대1 비율로 짜주었고요. 이제 섞어주도록 할게요. 주제와 경화제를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고 왔고요. 이제 물감을 짜주도록 할게요. 빨간색 물감과 노란색 물감이에요. 먼저 빨간색 물감부터 섞어주도록 할게요. 양을 맞춰가면서 적당히 조색해주세요. 빨간색만 하면 떡볶이 국물 색깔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노란색을 섞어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노란색도 섞어줄게요. 노란색은 빨간색보다 소량만 섞어줄게요. 떡볶이는 참고로 국물이 연하면, 떡볶이 소스? 국물? 색깔이 연하면, 그리고 안 탁하면 좀 안 예뻐요. 그래서 조금 탁하게 만들어주셔야 예뻐요. 떡볶이 국물은. 국물이 묽게 그리고 색은 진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그렇다고 너무 빨갛지만도 않게 만들어주시는 것도 주의하셔야 될 점이에요. 너무 빨갛기만 하면 정말로 분식집에서 파는 그런 떡볶이 국물 같지가 않아요. 마음에 드는 색이 나올 때까지 조색을 해주세요. 네, 밖에 엄마가 통화 중이라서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저는 요 정도 색깔이면 된 것 같아요. 노란색 조금만 더 섞을게요. 좀 진한 듯해서 조금만 더 섞을게요. 네, 이렇게 떡볶이 국물 색상을 만들어주고 왔고요. 이제 토핑을 투하시켜줄게요. 떡볶이 떡 토핑부터 넣어줄게요. <laughs> 발음이 꼬이네요. 미! 튕겼어. 어디 갔니? 그냥 전체적으로 다 투하해줄게요. 잘 섞어주세요. 계란 토핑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셨으면 이제 그릇에다가 담아줄 거예요. 핀셋으로 집어서 여기다가 올려줄게요. 여기 묻은 핀셋에 묻은 레진은 나중에 잘 닦아주세요. 토핑들을 자연스럽게 잘 올려주세요. 소스는 따로 올리지 마시고 일단 토핑들부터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떡볶이 토핑을 잘 올려주세요. 미니어처 떡볶이는 정말 하도 망친 적이 많아서 좀 긴장이 되네요. 망칠까봐. 망치면 안 되는데 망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일단 토핑을 올려주고 토핑을 일단 올려줬어요. 이 사이사이에 떡볶이 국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소스를 좀 넣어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왔고요. 그러면 이제 마저 토핑을 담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담아주고 왔어요. 그런 다음 옆에 묻은 요 레진을 준비해 주었던 면봉으로 닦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닦아주고 왔고요. 그러면 네, 이렇게 미니어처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참고하셔서 예쁜작품 만드셔요. 그럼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빠이.